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이즐입니다. 안녕. 여러분 벌써 삼월달이 다 가고 있어요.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하면 이제 진짜 봄이잖아요. 본격적인 봄이 시작이 됐어요. 그럼 우리 또 새 옷 준비, 새 옷 장만 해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봄맞이 봄 패션 룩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무려 열 벌씩이나 열 벌을 준비를 해봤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가성비를 좀 잔뜩 챙겨봤어요. 알뜰살뜰하게 다양한 아이템들을 대거 득템을 할 수 있는 어, 정보를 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제가 쇼핑을 좀 대거 해봤어요. 알리익스프레스 이제 많은 분들이 아마 아실 것 같은데요. 알리바바 산하의 해외 직구 플랫폼이에요. 해외 직구 사이트지만 배송도 매우 빠르고요. 한국어 번역 지원도 되고 그리고 고객센터도 제공이 되고 있어요. 뭐 로그인이나 회원가입도 뭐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카카오톡이나 페이스북 혹은 구글 애플 간편 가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진짜 너무 좋은 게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그리고 토스페이로 결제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진짜 엄청난 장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알리익스프레스의 장점이 해외 직구지만 배대지 없는 배송 시스템이라서 되게 빠른 배송이 가능하고 무료 배송 상품도 있고 한 오 일에서 칠 일 정도면 오면 되게 빠른 배송 상품들이 많아요. 그래도 이제 해외 사이트다 보니까 개인 통관번호 하나만 딱 준비해 두시면은 굉장히 빠르고 간편하게 쇼핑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알리는 특히나 여성 의류 카테고리 쪽으로 굉장히 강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국내에 있는 보세 매장의 퀄리티들과 동일한 퀄리티를 가지면서도 훨씬 더 저렴한 가성비 있는 그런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꼭 들어가 보셔서 이렇게 구경해보세요. 저도 이렇게 구경하다가 굉장히 다양한 아이템들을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제가 구매한 옷들 열 벌을 제가 또 예쁘게 코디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Go! 첫 번째 룩은 굉장히 베이직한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코디로 준비를 해봤어요. 제가 구매를 하고 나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던 그런 티셔츠거든요. 진그레이 컬러의 나염과 요 프린팅이 굉장히 빈티지한 맛을 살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양옆으로 스트링으로 조절해서 길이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이제 크롭으로 자유롭게 길이 조절을 할 수 있어서 조금 더 세련되게 핏감을 잡을 수 있더라고요. 여기에 하의는 중청의 와이드 팬츠를 제가 매칭을 해봤는데요. 이 팬츠 컬러가 너무 예뻐요. 약간 연청과 중청의 중간 컬러로 굉장히 물 빠진 듯한 느낌이 살짝 드는 그런 빈티지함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세련되게 또 코디를 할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굉장히 캐주얼함이 돋보이는 휘뚜루마뚜루 여기저기에 걸쳐 입을 수 있는 상의 하의 코디로 첫 번째 룩을 보여드렸습니다.
그 다음은 두 번째 룩인데요. 제가 첫 번째 룩에서 입었던 티셔츠를 또 다시 가져와 봤어요. 왜냐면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그 티셔츠에 이번에는 컬러감이 엄청 돋보이는 멜빵 바지를 입어줘봤어요. 요 hot pink 컬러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천이십삼 년도에 요 hot pink 컬러가 굉장히 유행을 한다고 해요. 트렌드를 또 따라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트렌디한 컬러의 멜빵 바지를 같이 매칭을 해줬는데 굉장히 캐주얼하고 너무 귀여워요. 귀여움이 굉장히 돋보이는, 굉장히 영해 보이게 만드는 그런 코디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평상시에 굉장히 자주 입고 다닐 법한 그런 룩인 것 같아요. 그 다음 세 번째 룩은 굉장히 봄스러운 느낌이죠. 제가 위에 걸쳐준 요 가디건 너무 예뻐서 제가 색깔별로 다 구매를 했어요. 특히나 요 핑크 컬러가 봄에 입고 다니기에 너무 상큼할 것 같더라고요. 지퍼를 위아래로 다 사용할 수 있어서 여러 가지로 이렇게 핏감을 살려서 입을 수가 있고요. 소재 또한 굉장히 부들부들해서 피부에 닿는 느낌이 되게 좋아요. 그 다음 제가 입고 있는 요 연청 부츠컷 핏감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스판기가 굉장히 낭낭한, 굉장히 쫀쫀한 그런 느낌의 부츠컷인데 그래서 그런지 불편함이 일도 없고요. 그 스판기의 텐션감 때문에 더 허리 라인과 엉덩이 라인을 되게 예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알리에서 바지 사이즈를 고르면서 느낀 점인데요. 굉장히 사이즈가 다양해요. 정말 작은 사이즈부터 큰 사이즈까지 사이즈가 다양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바지를 구매하면은 허리를 줄여 입어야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았었는데 제일 작은 사이즈를 구매를 하면은 이렇게 핏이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진짜 너무 좋았어요. 그 다음 네 번째 룩은 굉장히 병아리 같은 룩이죠. 지금부터 입고 다니기 너무 딱 좋을 만한 그런 계절감의 옷이에요. 요 니트 나시랑 볼레로랑 세트거든요. 그래서 단독으로 입어도 되고 같이 입어도 되고 활용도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일단 요 옷은 컬러감이 다 했어요. 진짜 봄 내내 굉장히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 그리고 하의는 진청에 약간 와이드함이 있는 일자핏의 청바지를 입어봤는데 뒤에 요 단추 세 개가 띡띡띡 박혀있는 게 포인트예요. 굉장히 예쁘죠? 생각보다 핏감도 너무 좋고 컬러도 너무 예뻐서 요 상의가 아니라 다른 옷에도 휘뚜루마뚜 모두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평상시에 활용을 굉장히 잘 하고 다닐 것 같더라고요. 제가 제일 작은 사이즈를 선택했었는데 이렇게나 잘 맞습니다. 굉장히 상큼한 룩이죠? 짠! 그 다음 다섯 번째 룩은 개인적으로 제가 매우 만족스러웠던 룩인 것 같아요. 약간 섹시함이 돋보이면서 그렇다고 너무 과하지도 않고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티셔츠거든요. 이렇게 가운데에 있는 포인트가 굉장히 섹시함을 돋보이게 해주는 것 같고 그리고 되게 편해요. 또 컬러가 기본 블랙이라서 여기저기에 뭐 청바지에도 입을 수 있고 스커트에도 입을 수도 있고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매우 만족스럽더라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카고 바지들은 카키 계열의 컬러가 많았는데 이렇게 검정색을 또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굉장히 생각보다 더 힙하고 예쁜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허리벨트도 같이 있어서 포인트로 주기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이 바지 또한 굉장히 핏감도 좋고 꼭 여기 상의가 아니더라도 다른 상의들과 매치해도 다 잘 어울릴 수 있는 옷이라서 데일리하게 정말 잘 입을 수 있는 바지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으로는 좀 시크한 룩을 또 가지고 와봤어요. 일단 요 위에 블라우스 디테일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소매가 이렇게 긴 것도 굉장히 좀 세련됨을 돋보이게 해주는 것 같았고요. 팔 중간에 과감하게 커팅이 되어 있는 디자인도 굉장히 유니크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소재감이 굉장히 하늘하늘거려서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소매가 팔랑팔랑이고 어, 밑에 포인트도 팔랑팔랑이는 이 느낌이 굉장히 예뻐요. 블라우스 느낌이라 굉장히 깔끔해 보이면서도 이렇게 군데군데 들어가 있는 포인트들 덕분에 되게 유니크해 보여요. 여기에 제가 좀 더 시크함을 주기 위해서 진그레이 컬러의 부츠컷 바지를 이렇게 매칭을 해봤어요. 이 바지 또한 핏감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스판기가 낭낭해서 텐션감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움직이기도 편하고 역시나 허리 라인이랑 이 힙 라인을 굉장히 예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그 이 부츠컷 라인 또한 너무 과하지 않고 적당히 예쁘게 빠져서 다리 라인을 진짜 너무 예쁘게 만들어줘요. 실제로 다리가 되게 길어 보이더라고요. 어때요? 굉장히 좀 시크해 보이죠? 그 다음 룩은 조금 섹시하면서 힙한 룩으로 좀 연출을 해봤는데요. 위에 상의를 보시면은 조금 핏감이 있는 니트예요. 때문에 이렇게 몸의 실루엣이 살짝 보이면서 좀 섹시한 느낌을 주지 않나요? 안에 이너를 따로 입은 듯한 이런 디자인인데 사실 이렇게 같이 붙어있는 디자인이에요. 동시에 이제 V라인으로 이렇게 어깨가 파여있으면서 어깨 라인이랑 쇄골 라인이 굉장히 예뻐 보이게 만든 효과를 주는 그런 니트인 것 같아요. 위에 상의를 좀 여성스럽게 입었다면은 좀 하의는 힙하게 또 풀어봤거든요. 기본 카키색의 카고 바지를 매칭을 해봤습니다. 조금 예쁜 특이한 카키색인 것 같아요. 약간 물 빠진 듯한 조금 밝은 느낌이 드는 카키 컬러인데 실제로 보면 컬러가 굉장히 예뻐요. 이런 카키 컬러 찾기 좀 힘들거든요. 그리고 핏감도 너무 과하지 않게 기본 일자 라인으로 딱 떨어져서 깔끔하게 입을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위아래를 언밸런스하게 매칭을 또 해보니까 나름 유니크하고 힙하죠? 그 다음으로는 이제 봄에 자주 입을 수 있는 청 원피스를 또 가져와 봤어요. 이 원피스가 진짜 좋은 게 여기 앞에 운동화끈처럼 이렇게 스트링이 달려있어서 내 몸에 맞게끔 이렇게 사이즈를 조절을 해서 입을 수가 있어요. 조금 더 박시하게 입고 싶다 하면 좀 늘려도 될 것 같고, 그 몸에 핏하게 입고 싶다 하면 조금 더 조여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허리 라인에서 이제 발목까지 촥 떨어지는 이 원피스 느낌이 떨어진 이 A라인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 요렇게 입고 딱 봄나들이 가서 사진 찍으면 굉장히 잘 나올 법한 그런 느낌의 원피스예요. 길이감도 굉장히 좋고 저는 그냥 이렇게 나시로 입었지만 안에 딱 달라붙는 티셔츠나 블라우스 같은 거를 같이 매칭을 해줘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그 다음 룩은 쓰리피스 제품인데 굉장히 유니크하지 않나요? 요게 상의, 하의, 그리고 요 발 토시까지 같은 한 세트 제품이에요. 이렇게 구매를 하면은 또 단독으로 따로따로 매칭을 해서 입을 수도 있으니까 굉장히 가성비가 좋겠죠? 여기에 이제 좀 박시한 니트 아우터를 살짝 걸쳐주면은 아, 굉장히 패셔너블해요. 개인적으로 요 룩이 좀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입고 한번 나가서 사진을 좀 찍어올까 생각 중입니다. 요 하의는 이제 앞에서 볼 때는 치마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바지거든요. 그래서 활동성이 매우 편하고, 그리고 저 이 발 토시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얘는 제가 단독으로도 따로따로 다른 코디에도 활용을 좀 다양하게 해줄 생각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잘 샀다고 생각하는 품목 중에 하나예요. 뭔가 살짝 뉴진스 같은 그런 느낌도 들면서 요즘 트렌드에 굉장히 어울리는 코디인 것 같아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블랙 원피스입니다. 솔직히 제가 구매한 옷들 중에서 저는 얘가 제일 마음에 들거든요. 디자인도 독특한데 핏감도 너무 좋고 일단 사진 찍었을 때 사진이 너무 예쁘게 나와요. 이 사각거리는 소재감이 좀 이 스커트 라인을 풍성하게 보이게끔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역시나 앞뒤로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서 내 몸에 맞게끔 핏감을 조절해서 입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하나가 있음으로써 옷에 굉장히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너무 예쁘죠? 그 언밸런스하게 한쪽은 길고 한쪽은 짧게 이제 디자인이 되어 있는 요 치마 라인도 너무 예쁜 것 같고요. 옆에서 이렇게 보면은 다리 라인도 예뻐 보이고 아무튼 굉장히 유니크해 보이는 그런 옷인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제가 요 옷을 입고 알리익스프레스 행사를 다녀왔어요. 근데 행사에 가서 패션쇼도 구경하고 좀 다양한 재밌는 것들을 좀 경험을 하고 왔거든요. 그럼 여러분들과 함께 그 행사장 현장으로도 잠시 갔다 와볼게요. 저랑 같이 가실까요? 고! 짜잔! 코엑스에서 열린 이제 알리 패션쇼 팝업 스토어를 제가 이렇게 와봤는데요. 오랜만에 패션쇼를 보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이렇게 팝업 스토어에 보시면은 다양한 또 패션 아이템을 구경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큐알코드를 스캔을 하면은 제품 가격을 바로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진짜 생각보다 정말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거든요. 이렇게 알리익스프레스가 특가 이벤트도 많이 준비를 했거든요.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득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가요, 여러분? 제 다양한 패션 룩북이랑 패션쇼 관람 후기 잘 보셨나요? 이번 영상에서 제가 입었던 제품들은 특별히 단독 할인 코드를 제공해 드릴 거예요. 때문에 여러분들도 특별 할인가로 get하실 수 있습니다. 할인 코드 적용 방법은 이렇게 더보기란에 링크로 들어가셔서 상품을 선택하시고 이제 가입하신 다음에 프로모션 코드를 입력하시면 돼요. 진짜 엄청난 초초초 특가 이벤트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더보기란에서 꼭 확인해주세요. 이 이벤트 이외에 삼월 알리익스프레스 십삼 주년 anniversary 세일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추가 할인 코드를 활용하셔서 영상에 나오지 않았던 다른 아이템들도 저렴하게 구매해보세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저처럼 득템하시길 바라고요. 저는 또 다음 주 재미난 영상에서 다시 뵙는 걸로 할게요. 마지막 인사는 헤이즐, have fun! 안녕!